그 사무실에 부잣집 온 사람 놀러 온 사람 있어.
용.
어.
내보고 정진양 신랑 몇 명이노 이래.
용. 인사해줘.
응.
260명 갈게. 안 그러면 신랑 갈게.
인사해줘, 인사.
그래 제가 한 게 어딨지? 근데 내 치마서 관계네.
응.
실을 두 개 딱
영영, 영영.
그 위에 딱 얹어놔서 가가라고 얹어놨는 것 같더라고.
응. 음.
그래서 어떤 아줌마가 내가 한 개 가봤다 이러면 그 치면 되겠더라 또.
영.
야, 유튜브 한다 해도 찍는다.
아, 그래 찍나. 어머야, 백수막 발로 올리게래. 그막 실을 벗으게 발로 이래.
에? 이리 와.
이 말이 고양이 자꾸
이리 와.
할매 혼자 살면 심심한데 고양이라도 드려야지.
여보.
준다.
내물 고기 덤데 와보라는데.
아이고.
아까도 주더만.
자자. 고기, 고기 왔다, 고기.
아까도 내가 줬는데. 미국에 고기를 건지가. <laughs> 어.
내가 당연히 그 바람 묶고.
예, 맞아. <laughs>
네.
예.
어이. 아이.
고기.
예.
덩어리 처음에 넣을 때 몇 개인지 안 살려였나?
어, 안 생각나요.
아이고, 살려 넣어야 건질 때 딱 몇 개인지 건질이지.
어야, 어야. 여기네, 요.
그 빨리 안 주게 안 걸라. 빨리 주야지.
여기네, 여기네. 여기네, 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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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, 여기네. 나야.
백수막매를 좁게 저리 놔두면 좋은데 저도 너무 너무 높더라고.
하나.
비가.
어.
그래 가지가 저기 그자.
니 또 먹고만 그냥 갈기지 이제.
여기네, 예. 나, 이, 야.
이게 되고 없어.
아, 옛날
우리 집 고양이를 소개합니다.
중학교기장 뭐 어때?
이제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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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갖고는
그래.
와, 더죠?
중학교인데 뭐 어때 그게?
그냥 니나 줘라 이러면 그래 어쩌면 일부
냥.
그 오래됐는데 이제 헌 같은데 옷이.
어.
더죠?
엄마 이달이 새거다.
더죠?
그
애긴다고 안
더죠?
말을 끼워 요새 옷 입는 사람이 어딨노 지금.
더 줄까? 어?
애긴다고 안 했다.
더 줄까? 어? 더 줄까? 어? 더 줄까? 더 줘? 어? 더 줄까? 고기 한 번 달라면 더 줘.
엄마야 그만 줘 이제.
한 번 달라면 줘.
아, 진짜 누구한테 봐?
괜찮다. 이.
아이고. 할매 화났다.
나야. 예.
그만 주라.
그릇을 가가야지.
아, 있는 거 본다 이거지.
아니 몇 개 건지 있는가 본다고 왔다.
됐지?
됐다. 니 이제 못 준다. 할매가 화낸다.
할매가 안 된다. 진짜 할매가 안 해서 못 뭉준다니.
그래. 응.
좀 이따 있는 할매가 그동 온나? 알았지? 저 앞에 예숙만데 가봐라. 예숙만데 가면 좋아. 살짝 가면. 그래, 예숙만데 가봐라.
깨다고 큰 걸 하게 뭐이나.
<laughs> 예, 삼촌도 일산데 고양이하고 애완동물 키워봤나?
긁어줄까?
건질 게 있나?
건질 게 있다. 걸어 가와야 돼. 고모야 걸어간 게 줘봐. 건질 게 있다.
요거는 악수 같은 거 안 하지?
응, 응.
개처럼. 고양이는. 그러면
진아.
세진아, 세지가 나서면 안 될 것 같네.
참기름이 얼마 없네.
어디 볶아놓으면 있지.
음.
어디 한번 더 놓을까?
음.
엄마야, 봐. 봐봐.
땅바닥에 앉아가 우리 흑창이가.
냐옹. 악수. 손 줘봐. 어디가? 그늘이라 가지고 편한가 봐? 응?
니 군비 옷이 그래가 마당에 빼대고.
아, 오늘 공복 잘 되네.
그르렁거린다.
아이고, 기분 좋아? 배 만져도 가만히 있네. 아이고. 아이고, 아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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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프다. 엄마의 고양이 봐라.
이게 젤리인가? 이게 젤리.
절대 함부로 만지고 쫄면 안 된다. 일단 고양이 물어봤자 안 아프다.
아, 그렇나? 이게 젤리인가? 발톱 폈다, 발톱.
응, 발톱 아프지. 슝. 발톱 잘라줘? 봐봐. 아이고, 깨문다, 야. 내 손 깨물어. 얘 아프지가 않거든, 별로. 얘네가 일로와.
아, 예.
일로와. 응?
아, 기름 닦지, 기름 봐, 기름 닦지.
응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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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응?
그만 치라.
아이고, 먹을까? 아이고, 좋아, 아이고, 좋아, 아이고, 좋아. 응?
냥냥. 이제 나에게 마음을 열었구나. 좋았어. 응, 여기 건드리면은 꼬리가
아이고, 진짜.
왔다, 갔다, 왔다, 갔다.
안방에 들어가 자는
다 됐더나.
하지마?
안방에 그 CD.
하지마? 하지마?
요새 경기가 좀 불쌍해, 밖에.
통통통통. 하지마?
근데 아직까지 안 잘리는 거 보면 경기가 좀 나는 괜찮은 것 같아.
어, 너가 빨대 한 개 사가래.
아, 잘리긴 잘리지. 그래도 뭐, 촉박지으로 있을 뿐이고.
뭐야?
알 때가 당근 받고 가서.
아니, 안 가, 안 가도 된다.
아, 진짜.
들어가, 들어가.
아이.
너무 오래 하는 거 모르겠어.
하지마? 먹을 거 달라고?
뭐, 재주는 있어, 보면 내가 봐도. 아니, 재주는.